안녕하세요, 프로골퍼 조진형입니다. 제가 크리스 메이슨을 만났을 때 어떤 부분을 골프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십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P6, 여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P6는 어디냐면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이 내려오고 이 다운스윙 과정 안에서도 이 클럽이 지면이랑 평행되는 시점, 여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PGA 투어에서 스윙이 굉장히 독특한데 잘 치는 선수들이 가끔 있어요. 그죠? 이렇게 올리는 선수도 있고, 독특하지만 잘 치는 선수들의 공통점이 크리스 메이슨의 말대로 P6 라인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간이 안 좋아서는 공을 잘 칠 수 없다는 거죠. 만약에 아마추어 분들이랑 연습을 안 하는 프로가 이상하게 올라갔다가 P6만 좋게 내린다? 이건 현실적으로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P6를 좋게 만드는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P2를 좋게 만드는 거예요. 만약에 P2에서 좋게 가지 않으면 P6는 어찌됐건 다시 이상적인 포지션으로 찾아 들어와야 하는 그런 하나의 보상 동작이 필요한 과정이 된다는 거죠. 나의 테이크백, 포지션 2의 구간이 좋게 짜야지만 P6는 역시 잘 내려올 가능성이 좋다. 저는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어떠한 골퍼들도, 아무리 스윙이 이상한 골퍼분들도 이 P2 구간을 못 만드는 사람은 없어요. 다들 정상적으로 만듭니다. P2 구간을 너무 좋게 만들어요. 근데 막상 스윙을 하면 달라져요. 내가 느끼는 느낌과 굉장히 다른 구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손이 몸에서 멀어지는 케이스, 손이 몸에서 멀어지면 클럽은 눕히게 됩니다. 왜냐? 궤도를 찾아야 하니까. 자, 손이 몸에서 멀어지면 클럽은 눕히게 되고 이 과정에서 손목은 돌게 됩니다. 로테이션이 생기게 되는 거죠. 자, 그럼 멀어졌다가 이 멀어진 손을 다시 원위치로 돌리면서 치게 되는 거죠. 자, 멀어졌다가 돌리면서. 그러면 이런 식으로 손이 로테이션 되면서 멀어졌다가 원위치로 돌아오면 당연히 P6를 예쁘게 만들기는 어려워질 거고, 자, 손이 지나치게 안쪽으로 빠져요. 자, 그러면 안쪽으로 빠지면서 클럽을 눕히는 경우는 사실 많지 않습니다. 보통 안쪽으로 빠지면 클럽은 세우게 돼요. 그러면 이 정도까지 안쪽으로 많이 빼게 되면 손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멀어지면서 P6 이상적인 위치를 찾아가야겠죠. 하지만 이 역시 스윙을 어렵게 만드는 보상이 많이 들어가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럼 첫 번째, 손이 몸에서 멀어지는 경우 클럽이 눕혀지는 이런 힘쓰임이 굉장히 크게 나옵니다. 손이 돌아가는 양도 커지고 손은 몸에서 멀어지고 이런 과장된 액션이 많이 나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손이 몸에서 벗어나지 않고 어느 정도 몸이랑 같이 움직여지는 느낌으로 진행을 할 건데, 그러면 나의 느낌에는 허벅지 쪽으로 하나로 움직이면서 좀 다가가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나의 느낌엔 클럽의 헤드가 약간 직선, 볼 라인을 타고 올라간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그러면 나의 느낌에는 손이 몸 쪽으로 가까이 가면서 클럽 헤드는 볼 라인 타고 올라가는 이런 느낌으로 갈 거라는 거죠. 그럼 분명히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손은 안쪽에 있고 헤드는 바깥쪽에 있어요. 물론 여기서도 이 왼손이나 오른손은 열려 있지 않고요. 오른손 분명히 힌지 들어가 있죠. 자, 이런 느낌으로 올라갔다가 치는 거예요. 그러면 분명히 내 느낌에는 클럽이 이런 식으로 바깥쪽에 있는 느낌이어도 원래 골프의 성향이 손이 멀어지면서 클럽을 눕혔었던 이런 성향이 심했던 골퍼분들은 손이 몸에 가까워지면서 클럽이 볼 라인을 타고 올라가는 이런 힌지 방향, 나의 느낌에는 헤드가 P2에서 바깥쪽에 있는 느낌의 테이크백을 한다고 해도 실제로는 절대 그렇게 구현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지금 제가 친 영상은 실제로 손은 살짝 안으로 오고 헤드는 바깥쪽으로 갔을 거예요. 제가 이렇게 의도를 하면 저는 진짜 이렇게 구현이 됩니다. 왜냐? 저는 일반적인 패턴이니까. 하지만 스타트 때 손이 몸에서 멀어지고 클럽이 지나치게 눕는 이런 식으로 클럽이 몸과 굉장히 거리가 많이 벌어지는 이런 분들은 이 정도까지의 과장된 액션을 주셔야지만 P2 구간이 좋아지게 되세요. P2가 좋아지면 P6는 반드시 좋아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은 클럽이 지나치게 손이 안쪽으로 오시는 분들이에요. 자, 안쪽으로 오시는 분들은 주로 cupping이 됩니다. 왜냐? 안쪽으로 손을 빼는데 왼손을 flexion을 주면 헤드가 뒤로 빠질 거니까. 자, 그럼 여기서 공을 칠 수 있겠어요? 자, 여기서 못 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는 대부분 안 쳐요. 손을 지나치게 안쪽으로 빼는 스윙은 클럽을 많이 세우게 되고 이 왼손의 cupping을 많이 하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손이 안쪽으로 깊게 오면서 왼손의 cupping이 심한 타입은 어드레스 때 이 손 라인을 계속 타고 올라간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그리고 오른손에 힌지를 더 과하게 줄 겁니다. 그럼 나의 느낌에는 손 라인 타고 올라가는데 힌지가 과하게 들어가면 손은 굉장히 몸에서 멀어지는 느낌이 들 거고, 오른손에 힌지가 들어가면 헤드는 닫힌 느낌이 들 거예요. 그래서 이 손 라인이 나의 느낌에는 뒤로 최대한 빠지지 않으면서 힌지가 많이 들어가게 이런 느낌을 주면서 백스윙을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손이 안쪽으로 가고 클럽이 굉장히 가파르게 세워지는 스윙 타입을 나의 느낌엔 손 라인이 직선으로 빠지면서 flexion이 들어가는 이런 느낌의 P2로 바꿔줄 거예요. 자, 그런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 제가.
이런 과장된 느낌들로 P2를 바꿔갈 겁니다. 내가 공이 없을 때는 누구나 똑바로 잘 뺄 수는 있지만 공 앞에서 하는 반응이 들어가야 될 때는 다르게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 느낌은 굉장히 좀 다르고 어색하고 이질적인 느낌으로 바꿔가야 됩니다. 이 진짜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 부분 꼭 잘 짜놓으셔야 돼요. 가장 이상적인 P2는 클럽이 내 손이랑 거의 비슷한 위치에 있는 게 가장 이상적인 위치입니다. 자, 클럽이랑 나랑 P2에서 거의 비슷하게 만나 있게. 여기서 살짝 앞쪽이나 살짝 뒤쪽은 뭐 상관은 없어요. 대신 아주 살짝. 제가 한번 쳐볼게요. 올바른 P2로 인해서 이상적인 P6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